안녕하세요. 패러다임 칼리지 컨설팅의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대학원서 작성 시 에세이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인지를 알려드리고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은 에세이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입시에서는 GPA가 제일 중요합니다. 대학에 와서 수업을 따라갈 정도의 학생인지를 GPA로 먼저 가늠하고 난 후에 지원자의 자세나 열정을 에세이에서 확인하니까요. 에세이가 아무리 중요하다 해도 에세이를 제일 먼저 보진 않을 겁니다. Common App을 보고 판단하는 입학사정관들은 Common App의 education part를 보고 나서 이 서류 전형을 통과한 학생들의 에세이만 아마도 읽을 것입니다. 객관적인 자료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학 입시에 관련해서 가장 공신력 있는 기관인 NACAC에서 발표된 자료입니다. 화면에서 확인하셨듯이 college admission 과정에서는 GPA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이 Strength of Curriculum이네요. 그리고 그 다음이 Standard Test, 에세이 순서인데요. COVID-19을 겪으면서 Standard Test가 optional이 되었고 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는 학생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을 기준으로 삼을 수 없기 때문에 최근 몇 년간의 입시에서는 에세이와 추천서의 중요도는 높아지고 Standard Test의 중요도는 순위가 더 낮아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Standard Test의 중요도를 덜 보는 이상 지원자의 자세와 열정은 에세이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고 여기에 점수를 주게 되는데요. 일단 에세이를 못 쓰면 떨어지는 이유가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뽑아야 하는 학생은 너무 적고 버려야 할 학생은 많은 상황에서 에세이가 너무 성의 없으면 pass, fail 상자가 앞에 놓인 상황에서 바로 fail로 던져버리게 되는 거죠. 반면에 좋은 에세이는 최종 결정까지 올라가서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에세이를 아주 감동적으로 잘 써서 입학사정관에게 이 학생은 정말 뽑아주고 싶다로 읽히게 되면 패스 상자로 들어가게 되고 전체 입학사정관이 모인 최종 회의에서 이 학생의 에세이를 읽은 담당자가 이 학생은 뽑자라는 의견을 내게 되며 간단한 거수를 통해서 당락을 결정짓게 됩니다. 입학을 최종적으로 결정짓는 실제 상황의 동영상이 있는데요. 그 동영상을 보시면 진짜 순식간에 설명하고 몇 초 만에 거수로 당락 결정이 끝납니다.
Dad's alcoholism consuming the family. This is a quote from one of his essays. The alcohol-consuming poor Muslim family down the street with whom no sane member of society would want to interact.
How many would like to admit?
I am cognizant of.
그래서 담당 입학사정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감동적인 면을 에세이에 담아야 하는 거고요. 에세이를 잘 썼을 경우 뽑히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패러다임과 함께한 올해 하버드 입학생이 입학사정관으로부터 개인적으로 받은 이메일을 저희에게 공유해줘서 보여드립니다. 너의 에세이에 너무 감동했고 너를 학교에서 꼭 다시 보게 되기를 바란다라고 학생이 개인적으로 이메일을 보냈더라고요.
보통의 경우 합격한 학생들은 학교로부터 합격자 전원에게 보내는 똑같은 축하 편지를 받게 되는데요. 그 편지와 더불어 이 학생에게는 따로 담당 입학사정관이 너의 에세이가 나를 감동시켜서 너를 뽑는다 라는 의미가 담긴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감동했으면 그랬을까요? 이런 식으로 에세이는 입학사정관을 감동시킬 정도의 Who I am을 보여주도록 쓰는 게 좋습니다. 글솜씨가 좋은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죠. 그러나 대학 지원 시의 에세이는 잘 쓰고 못 쓰고라는 표현보다는 글이 투박하더라도 성의껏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를 진실성 있게 나타낸 글이 입학사정관의 마음을 움직이는 좋은 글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대학 지원 시의 좋은 에세이란 읽고 나서 얼마나 괜찮은 학생인지가 확실히 그려지는 에세이여야 합니다. 그리고 진짜 합격자의 에세이가 되려면 예를 들어 입학사정관이 글을 읽고 점심 먹으러 나갔을 때 점심을 같이 하는 상대방에게 야, 나 좀 전에 어떤 에세이 읽었는 줄 알아? 와, 얘 말이야 이러면서 언급할 정도의 매력과 감동이 보이게 쓴 에세이여야 합니다. 지원자에게 특별한 일이 없었던 것 같더라도 일상에서라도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보일 수 있는 토픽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Common App Main Essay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패러다임의 박혜성이었습니다.